네, 오늘은 이제 유기화학에서 피셔 투영도 그리는 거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이렇게 탄소 화합물이 있는데 얘네들을 2D로 깔끔하게 그리고 싶다. 그러면 연결고리들을 먼저 세로로 이렇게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바라보는 시선, 관측자 시점에서 가까워지는 이 부분을 가로로 그려줍니다. 이게 규칙이에요. 그래서 탄소 사슬 부분을 세로로 그려놓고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. 한쪽은 튀어나오고 들어간 부분. 그러니까 나한테 다가서는 이 부분을 가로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화합물들은 얘네가 엇갈려 있잖아요. 그래서 바라보는 그 관측 시점을 두 개로 해야 된다. 좀 요게 헷갈리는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얘 기준으로 볼게요. 왼쪽에 지금 수소가 있죠. 그래서 왼쪽으로 그립니다. 그리고 12시 방향에 위쪽에 이렇게 기준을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를 그릴 때는 밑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위쪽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내 쪽으로 다가서는 부분, 요 수소랑 여기 브롬 있는 부분이 이렇게 같은 평면으로 내 쪽으로 다가오는 쪽으로 해야 얘가 왼쪽에 지금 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12시 기준이 딱 있고요. 그래서 기준점을 두 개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가 있다. 그러나 관측자 쪽에서 왼쪽에 수소, 그리고 관측자 쪽에서 왼쪽에 이렇게 브롬. 요것만 잘 기억하시고 관측자 쪽으로 쏟아지는 쪽, 내 쪽으로 다가서는 쪽을 수평선으로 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